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거는 이 시즌3의 핵심 spec up인 아크 패시브인데, 이게 기존 spec up이랑 새로 나온 spec up을 다 여기다 쫙 녹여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어지러울 수 있는데, 일단 가장 처음 아크 패시브 진화는 우리의 무기 방어구랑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진화 사진을 보시면 진화 장비라고 왼쪽에 장비들이 있고 패시브가 1, 2, 3, 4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전 클래스가 공통으로 같은 패시브를 이용하고 이게 전투 특성과 장비 세트 옵션을 대체합니다. 그래서 진화 1레벨은 특성, 이게 치특신 재인숙이에요. 그리고 이 보시면은 진화 포인트가 있고 장비 부위가 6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진화의 총 스킬 포인트는 120포인트인데 장비가 6부위니까 이게 강화할 때 포인트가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 방어구별로 어떤 부여나 어떤 다른 마법적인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장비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스킬 포인트를 얻고 그 포인트로 이제 패시브를 투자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거예요. 진화 1레벨은 특성인데 그 밑에 6개짜리가 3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화 2, 3, 4레벨 패시브가 기존 세트 옵션을 나눠 놓은 거, 추가로 완전히 새로운 것들이 많은데 이걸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골라서 조합해야 되는 거야. 뭐 이름만 봐도 예리한 감각, 한계 돌파, 일격, 입식 타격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거를 직업별로 우리에게 맞게 이 18개 중에 4가지를 조합을 해야 되는데 좀 살짝 어지럽거든요. 우리한테 뭐가 좋을지도 모르고. 그리고 진짜 무서운 게 특성합도 바뀔 거라는 거야. 왜냐면 님들 아시죠? 세트가 바뀌면 특성합이 바뀌어요. 이 세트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특성합이 어떻게 될지도 몰라. 그러니까 사실 이 진화 탭은 그냥 모든 직업에서 처음부터 연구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캐릭터의 어떤 근본이 바뀔 수 있는 그런 큰 패치인 거죠. 연구가 진짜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연구가 나오는 게 내가 선택한 그 빌드에 맞춰서 짜야 되는 거라서 연구가 진짜 무궁무진할 거라서 아마 당분간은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 새로운 재미가 많이 있을 듯. 기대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기대하는 아크 패시브 깨달음이에요. 아크 패시브 깨달음은 직업각인인데 이거는 악세랑 연동이 돼 있습니다. 보시면 깨달음 장신구가 있고 악세를 연마해서 나오는 깨달음 포인트로 강화가 가능해요. 그래서 장신구 5부위를 전부 3연마씩 하면 스킬 포인트 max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악세 파밍할 때 옵션이 구려도 일단은 연마를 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일단 총 85포인트가 존재하고 이걸 분배해서 직업각인과 동일한 효과 추가로 강화되는 시스템인데, 그래서 보시면 이게 직각이 둘로 나뉘어 있고 기존에 있던 직각 유지가 되는 게 2레벨까지, 그리고 직각이 두 번 강화가 됩니다. 직각, 직각, 강화, 강화. 그래가지고 우리가 알던 직각에서 두 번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추가로 아예 직각의 형태를 바꿀 수 있는, 제학이 형이 얘기했죠. 아덴이 없는 직업이 아덴이 생기기도 하고 변신 직업이 변신 위치를 지정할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뒷점프가 앞점프가 되고 그런 패시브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장신구 연마를 하나하나 하나 할 때마다 연마 완료, 이렇게 스킬 포인트가 올라요. 깨달음 스킬 포인트. 그래가지고 결국은 장신구 연마를 끝내야 이걸 다 찍을 수 있다. 그렇게 연관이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크 패시브는 아크 패시브 도약입니다. 근데 지금 패시브들 중에서 도약이 예상이 가장 안 돼요. 왜냐면 다른 건 예상이 되거든요. 보세요. 이 진화 같은 경우 이 방어구를 강화하든가 아니면 방어구를 계승하든가, 어떻게 방어구를 하면 스킬 포인트가 120. 그리고 악세 같은 경우 이미 나왔어. 악세를 연마하면은 스킬 포인트가 생겨. 근데 도약은 스킬 포인트가 88개인데 팔찌가 아까 3부여였거든요. 근데 3부여에서 도약 포인트가 화면에 나온 게 7밖에 안 돼요. 아니 아무리 최하급이라고 해도 애초에 3부여 합쳐서 88이 될 수가 없어. 말이 안 되거든요. 도약은 그래서 가장 궁금한 게 일단 이 도약 포인트 88을 어디서 우리가 수급할 수 있는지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궁금합니다. 어떤 작업이 필요할 것인가? 아크 패시브 도약은 또 초각성기랑 초각성 스킬 강화인데, 일단 단순 수치 강화도 있고 단순 수치 강화가 아닌 스킬 자체가 바뀌는 tripod처럼 특별한 효과를 줄 수 있다. 이 신스킬에 트포가 달려있는 셈이니까 굉장히 궁금하지만 사실 좀 알 수가 없어요. 이 친구도 그냥 그림으로만 확인할 뿐. 이게 보시면 생각보다 스킬 포인트가 그렇게 널널하진 않아요. 이것도 어떤 빌드 같은 걸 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거의 다 찍고 넘어가는 분위기는 아니야. 스킬 포인트가 하나하나 높아. 6포인트, 8포인트, 6포인트, 8포인트라서 이것도 결국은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들어오는 아크 패시브 3종을 정리를 해봤는데 느낀 게 있어요. 진짜 많이 바뀌는구나. 그냥 모든 캐릭이, 모든 플레이 방식이 바뀔 거예요. 세트, 특성, 스킬, 강화, 모든 게. 직각조차도 우리가 아는 게 거의 남아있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시즌3라는 체감이 됩니다. 모두가 이제 같은 선상에서 연구를 시작하는, 뭐 아마 당분간 몇 달 동안은 난리겠죠. 누가 세고 누가 사기고 영상 올라오고 또 재학이 형 다음 주에 바로 그냥 목 쳐버리고. 제 예상에는 몇 달 동안 밸런스 패치가 엄청 지속이 될 것 같고 너무 재밌고 좀 설레는 그런 느낌이네요. 사실 RPG는 이런 맛으로 하는 거지. 다 같이 달리는 게 재밌다고. 그래서 시즌3는 이런 느낌을 주는데 성공을 한 것 같고요. 시스템 자체도 좀 짜임새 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궁금한 거는 패시브가 4레벨까지 풀릴 텐데 4레벨까지 푸는 어떤 기간을 어떻게 잡아놨는가. 기간이 짧아야 우리가 맛을 보기 편할 텐데, 근데 기간이 또 너무 짧으면 또 질려버릴 수도 있고, 파밍 기간을 어떻게 잡았을지 그거는 좀 궁금하고 연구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